어, 아까 인사를 조금 못 드린 것 같아서 어, 이렇게 좋은 기회에 좋은 날에 어, 마스터 클래스를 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요. 이 모든 걸 준비해 주신 한국피아노교수법학회, 특히 박지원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.
어, 오늘 초등학생 그리고 중학생 그리고 대학원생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나이대에 맞춰서 조금 어떤 포커스로 진행이 어, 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령 오늘 지금 너무너무 좋은 너무 좋은 어, 발츠를 연주를 해준 어, 예슬 학생한테는 조금 프레이즈를 조금 예, 얘기해 줄 것 같고, 그리고 약간의 변화가 있을 때 그걸 어떻게 조금 살리는지, 그리고 온라인 말고 이 바로 옆에서 작업을 약간 해줄 수 있는 장점, 어쩔 수 없는 그 필요한 거, 그러니까 결국에 소리를 어떻게 조금 작업을 해서 매력 있게 만드는 거, 그런 것들을 조금 위주로 어, 진행이 될 것 같고요. 음, 어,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어, 여덟 마디 프레이즈를 조금 가면 어떨까? 혹은 적어도 네 마디, 네 마디 프레이즈. 어, 프레이즈가 뭔지 예슬 학생 알죠? 음. 그래서 가령 여기 앞에 요거는 인트로고, 여기 선생님께서 어, 써주셨어요. 트럼펫 소리 같이 치라고. 그래서 트럼펫 같이 치는 건 좋고, 그 다음번에 어, 가령 어, 프레이즈가 처음에서 여덟 마디, 그러니까 어디까지라고 보면 되지? 여긴 인트로고 하나 둘 셋 넷, 여기에서 조금 음악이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약간 내려와서 여덟 마디가 완성이 되거든요. 가령 네 마디 약간 올라왔고 요렇게 마무리 짓는 거. 거기 조금 요렇게 길게 보일 수 있다면 더 진행감이 어, 조금 더 왈츠 같이 excitement가 들릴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여기마저도 여덟 마디 가령 까지. 이게 조금 음악 호흡이 길어지면 어떨까? 그거 한 번만 더 챙겨서 다시 연주 조금 해볼래요? 음, 처음부터 처음부터 음, 계속 가서 런팅 다시 올려. 음, 조금 여기가 여기 이렇게 에서 약간 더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그거 조금 더 맛 내면 어때요? 여기부터 해볼까요?
계속 가서 음, 나, 나는 여기가 조금 쑥 내려왔다가 쭉 올라갔다가 여기가 뭔가 저 정상을 봤다가 딱 마무리가 되고 요런 기분이 조금 더 흥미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여기 leggeramente 써 있는데 요거 무슨 뜻인지 알아요? 몰라? <laughs> 가볍게 가볍게 치라고. 그래서 기분을 조금 더 다르게, 우리 여기 지금 오프닝에 착 이렇게 어, 화려한 왈츠를 조금 보여줬는데 여기서는 조금 leggeramente, 조금 가벼운 거, 더 피아노로, 그래서 조금 더 아기자기한 걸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다른 성격으로 조금 더 작게 야라라라 올라가고 더 올라가고, 어, 여기가 프레이즈가 마무리돼야 되니까 여기는 조금 조금 줄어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다시 오픈할 거니까 우리 같은 자리 한 번만 다시 해볼래요? 작게 줄이고 다시 다다다 멀리 봐오고 음당 신나게 여기는 따르단 견 따르단 띠. 음, 그리고 한 가지, 우리 왈츠 리듬 혹시 어떻게 되는 거지? 음, 강세가 강약약으로 되어 있죠. 그리고 마주르카 쳐본 적 있어요? 마주르카랑 왈츠랑 차이가 보통 어, 마주르카도 왈츠같이 치는데 차이가 마주르카는 두 번째 박의 강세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예외는 물론 있고요. 그렇지만 보통 두 번째 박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강약약 원따따 원따따, 이게 왈츠면 원, 투, 쓰리, 원, 투, 쓰리. Second beat이 강세가 있는 게 마주르카죠. 다시 돌아와서 가끔 얌 따다단 딴 따라란 세 번째 박이 조금 더 라이트하면 어떨까? 조금 더 가볍게. 그러면은 조금 더 춤꽃 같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one 한 힘으로 투, 쓰리까지 치는 거니까 여기 부분이 조금 더 그랬거든요. 얀 따라란 딴 세 번째 박이 조금 더 가벼우면 어떨까? 여기에서 다시 화려한 왈츠로 돌아오는 그 기분 조금만 더 신나게 되면 어때요? 여기 해볼까요?
음. 염 세 번째 박자 연다라란 딴 내려가고 다시 오. 음, 여기도 조금 더 맛 내면 어때? 약간 더 은근한데 여기 아까 뭐 조금 더 그 변화를 느껴주면 올라가는 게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음, 음. 그 다음은 음, 잠, 잠깐만요. 네, 응, 잠깐만. 그 다음은 조금 비슷하니까 시간 관계상 조금 넘어가자면 요런 거 여기 한 번만 다시 쳐줄래요? 여, 음, 예슬 학생 바, 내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우리 프레이즈 한번 다시 볼래요? 어떻게? 작게는 네 마디, 이렇게 해서 하, 여기까지. 요게 네 마디. 뭔가 다르죠. 여기 앞에 네 마디랑 뒤에 네 마디가. 근데 그게 결국에 크게 여덟 마디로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리고 또 다른 얘기가 계속 갈 거고 조금 다르죠. 그게 조금 그림이 그려지면 더 좋을 것 같고, 또 하나 왈츠 원, 투, 쓰리 세 번째 박자 조금 더 가볍게. 그래서 얘네가 조금 더 가벼웠으면 좋겠어. 멜로디는 따라람 따다던, 걔네는 뭔가 양념 같고 티라람 떠도던 티라람 떠도던 티라리 이렇게 내가 조금 더 멜로디를 살려보면 어떨까요? 다시 해볼래요? 음, 그리고 요게 왜 소리를 낼 때, 음, 이 들어가는 어택이, 그러니까 이 속도가 조금 빠르면 경쾌한 소리가 나기 때문에. 근데 여기는 조금 더 따라 이렇게 권유하는 톤을 내고 싶다 그럴 때는 이 어택이 조금 더 느리면 테누토 되는 소리가 들릴 것 같아요. 오른손만 요거 이게 따라를 한번 느껴볼래요? 조금 늦게 치듯이. 봐봐. 여기는 약박.
그리고 여기도 프레이즈 상에선 음, 여기 조금 더 기분이 높아야죠. 다시 해봐요. 오른손 좀 더 높게. 요것도 조금 더 쓰다듬듯이. 어, 소리가 조금 더 바뀌는 것 같아. 또 다시. 음, 그거 조금 더 살려서 한번 다시 해볼래요? 더, 더, 더 높게 쓰담 도라라리. 음, 여기에는 요게 있는데 요거 뭐라 그래요? 무슨 마킹이 있는데 요거 카일, 카일 표시가 있거든요. 요렇게 쐐기 표시. 요게 어, 강세가 계속 원, 투, 쓰리였는데 원, 투, 쓰리, 원, 투, 쓰리 세 번째 박에 강세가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딴, 딴, 따다단, 딴 이게 아니고는 세 번째 박에 강세가 있는 거 한번 해볼 수 있을까? 딴. 음, 세 번째 박자가 조금 더 긴 거죠. 그러니까 원, 투, 쓰리, 원, 투, 쓰리. 한 번만 다시 해봐요. 딴, 따라. 음, 음. 그런 식으로 악센트가 조금 다른 데에 있다. 이거는 쇼팽이 아, 나는 여기에서는 첫 번째 박에 강세가 있는 게 아니고 요 박에 강세를 줬으면 좋겠다 라는 뜻으로 조금 악보를 더 잘 봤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여기도 나는 여덟 마디 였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봐봐요. 딴, 딴, 딴 올라가고 까지가 여덟 마디죠. 그래서 올라갔다가 약간 정리하고 한번 해볼래요? 음, 나랑 올라가고 라라 음, 그 다음 여기 왼손 좀 다르 악보를 잘 못 본 것 같아. 한번 왼손 못 쳤죠? 응, 이거 솔, 라, 미. 응, 응. 그 다음 해봐요. 여기 같이. 우리 여기는 피아노.
어, 여기는 새 기분 아니야? 새로운 커튼이 열리는 것 같은데, 그러면은 페달을 정리하고 페달을 끊고 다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끊고 새 길로. 음. 음. 잠깐만, 여기 잠깐만 내가 좀 보여줄게. 잠깐만 일어나봐. 여기가 여기가 좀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. 여기 여덟 마디. 그 다음 이런 분위기. 여기가 조금 더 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. 여기부터 벌써 여기 선생님이 약간 이렇게 루바토 했으면 좋겠다 얘기하셨거든. 벌써 써놓으신 것 같은데, 그래서 딴 음, 약간 커튼을 살며시 열듯이 우리 같은 자리 한번 해줄래요? 여기? 페달, 아, 여기 페달 필요하겠지. 도도 피아노로 우리 여기 왼손 좀 고쳤으면 좋겠어. 여기가 저 멀리서 갑자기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 어때요? 요 마디 해봐. 아, 음. 그리고 다른 부분은 어... 여기가 템포가 나는 쇼팽이 딱, 딱 적당하게 쉼표를 마킹 해놓은 것 같은데 예술 학생은 조금 요거보다 더 길게 쉬는 것 같더라고. 여기 한번 다시 해줄래요? 난 박자대로 했으면 좋겠어.
딴, 떼고, 왜냐면 떼고 사 분, 사 분 음표니까 딴. 그리고 그 쉼표를 조금 더 들어볼래요? 딴, 띄고, 어? 아직 아닌데. 아직 아닌데. 같이 세볼게요. 다시. 띄고, 원, 투, 쓰리, 원, 딴. 여기는 poco ritardando. 뭔가 수줍게 쳐보면 어때요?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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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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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. 오, 떼고, 딴, 딴. 응, 여기가 아까 난 너무 많이 쉬는 것 같더라고요. 딴딴 띠라리람 따라라람 따라라란 one, two, three, one 딴 딴 딴. 다시 a tempo 써 있으니까. 그래서 악보에 있는 거 강세랑 프레이즈랑 다이내믹 조금 더 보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여기는 피아니시모 시작이니까 우리 피아노랑 피아니시모가 조금 없었던 경향이 있어서 그거 조금 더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잘 들었습니다.